열어줘. 으이. <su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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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랑 맥주랑 쉬는 편... 이게 3-4인분이라고요. 필름인 사람들 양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. 같은... 이 소스를 밥에다가 발라요. 무슨 소스죠? 갈릭 페퍼입니다. 그냥 이거 어떻게 먹으면 되냐? 그냥 먹으면 돼 껍질을 안 까네. 응, 귀찮거든. 그래도 대가리. 음. 잘 먹네요. 아, 근데 나는 껍질을 까는 편인데. 뭐거 어, 언제 까고있냐 아, 뜨거. 아, 떠다다다다다 <laughs> 우리나라 대하 먹는 맛인데 일단 소스가 있어서 드셔보십시오와 케이준 맛이라서 케이준 맛인데 떴어 아 떴어? 음 소스가 더 맛있지. 대박. 진짜 맛있다. 아 배부르다. 안켜져 이 예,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죠? 5만원 주고 다이빙 시켜가지고 핸드폰을 찾았는데 켜보니까 죽었어 아, 어, 돈이 없어가지고 집에 갈수 있을지 모르겠어 <laughs> 세부에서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근데 일단 여기서 놀고 놀아야 되니까 다가야될것 같은데 지 완전히 포기했나요 핸드폰은? 핸드폰은 뭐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포기를 했고 그거 먹고 이제 털어 버렸나요? 가시죠, 가시죠. 내 인생 레전드. 오! Oh my god.